배우 손예진이 이천이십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성 일 위에 등극했다. 해외 연예 전문 매체 스타모미터는 육 일 이천이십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성 순위를 발표했다. 이번 투표는 지난 사월 사일부터 오월 이십이일까지 온라인 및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 진행됐으며 총 투표수는 천삼백구십오만 오천오백팔십사 표다. 일 위는 손예진으로 총 사백삼십오만 사천삼십칠 표를 차지했다. 매체는 영화 클래식을 시작으로 드라마 여름 향기, 영화 내 머릿속의 지우개와 아내가 결혼했다, 해적 등에서 활약했다며 특히 최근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으로 글로벌 히트를 기록했다고 전했다. 이어 이 위는 블랙핑크 리사로 총 삼백팔십오만 이천삼백사십 표를 획득했다. 삼 위는 총 백이십삼만 이천이백구십팔 표를 차지한 트와이스 지위가 이름을 올렸다. 이 밖에 블랙핑크 지수가 오 위, 블랙핑크 로제 육 위, 배우 송혜교 칠 위, 블랙핑크 제니가 팔 위를 기록해 눈길을 끌었다.